인사 좀 해, 소개. 왜?
아,
립싱크해. 안녕하세요. 전 노미예요. 네, 저는 키는 171이고요. 나이는 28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너무 볼스럽다. 역시.
맞아.
언니 대가리 묶는 게 이뻐. 아까 참. 안녕하세요, 코카이님.
뭐야, 이게.
중간 언니는 송이가 누구예요?
송이, 아, 손송이.
어머, 언니 손송이 나왔어.
송이, 송이.
코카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10개 감사합니다. 송이, 송이.
다르잖아, 그게.
왜? 쭈쭈, 쭈쭈.
어떻게?
쭈쭈 닮았다고. 쭈쭈 먹은 거 이쁘잖아. 나쁘지 않아.
아, 뭐야.
어?
하얀 사람이.
그 이야기 하는 거지. 이쁘다는 거지. 쭈쭈.
내 때랑 이쁘다.
드실래요? 응.
학동아, 안녕. 학동아, 여기 이슬 언니, 여기 노미 언니 왔다. 인사해. 인사는데 뭐 기분 나쁜 거 아닌데 막 인상 쓰고 있네, 막.
근데 지금 잠깐 생각에 빠졌었어요.
아,
그러니까 오늘 너무 지금 쇼크를 받아.
응.
우리 지금 노미가 지금 쇼크를 줘. 커피리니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이슬 언니는 오렌지라고 불렀어요.
어머나, 의상 화사하시대요. 감사합니다.
오렌지라 불렀어요, 오렌지.
잠깐 저 갔다 오겠어요.
언니 막내도 하면서 왜 배달을 하고 난리예요.
구락하지 말고.
제가 제일 가까운 데 있을까요? 요즘 그런 게 어딨어요.
어머나, 역시 많이 다
내 목소리 다 들려받아.
나
목소리 술 취한 거 다 들려받아. 죽는다, 그러지. 어때?
깡패 언니인가 봐요.
아니.
베이글을 좀 썰어야죠.
괜찮아, 끝났어. 끝났어. 응. 어딘데?
언니 거 많이 먹다가 입 좀 튀세요.
이거 제 거예요.
구락하지 말랬지.
왜 뜯으세요, 아줌마?
얘는 뭐야?
이건 이 언니 거.
전화할게.
아줌마.
아.
케이크 맛있겠죠? 그래, 치즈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스타벅스에서 저번에 치즈 시켰는데 이게 이렇게 안 나오더라고.
그래요?
이렇게 치즈는 이렇게 돼야 되는데.
크림치즈.
치즈를 이렇게 덤벅 이렇게 퍼줘야지. 크림치즈 아니에요, 여러분들? 맞죠? 이렇게 발라줘야지. 발림성이. 나 몰라. 흥분돼. 치즈가 나 빵에서 발리는 순간 너무 흥분돼요, 나. 그래서 내가 살을 뺄 수가 없나 봐요.
오늘 봉사 어떡하세요? 잠도 안 자고 오늘 어떻게, 일을 어떻게, 봉사일 힘드시겠다.
안 자고 가야죠. 안 자고 가야지. 나중에 살,
힘들다.
나보고 지금 홍보한 거지.
히트다. 언니 놀러 좀 오시래요. 선수도 막.
네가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저는 오리지널이에요.
노미가 좋아하는 데 아니야?
그러니까. 저는 오리지널이요.
뭐가 오리지널 하는 거야? 어머.
아까 코스 반대 또 보시네요.
어머.
우리랑 같은 코스, 아까 고깃집에서 보신 코스.
진짜.
입구에 있었잖아요. 마네킹, 어머, 또 마네킹 해달래요. 마네킹이요? 다시 보기에 마네킹을 했는데 또 보여달래요.
잘했어.
이 가방을 어제 보여줬어요.
<laughs> 아우, 잘못했어. <laughs> 어머, 잘한다, 잘한다. 어머, 전 진짜 마네킹 같다. 응?
그럼 오늘은 앉아있는 말. 오늘은 좀 컨셉을 바꿔가지고
앉아있는 거?
앉아있는 마네킹을 좀 해줘요.
<laughs> 어머, 진짜 마네킹 난리 났어, 지금. 어머나. <laughs> 어머나, 잘한다, 잘한다.
음.
전이 진짜 잘한다. 전이가 연예인을 해야 돼. 어. 언니, 이거 좀 드세요.
아니, 그 먹지도 않는데 왜 시켰어? 밥 안 드셨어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가야 먹어.
아, 나는,
왜?
그러니까, 연이. 언제 그 끝판에 그렇게
언니 생일이라서 시켜준 거 아니야, 이거? 고마워. 알았어.
아우, 뜨거워라.
아우, 보낼 게 없네.
우리 노미가 시켜준 거야, 생일이라고.
노미야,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알아, 이거 보냈어? 허드레. <laughs>
알아야,
시원해서 허드레.
<laughs> 아,
알아.
이거 뭐야, 이거 심하네.
알아, 들었지, 알아야.
우리 독설은 야오죠.
아워.
우와라! <laughs>
박아라거든요.
아, 아.
노미야, 이것 좀 먹어.
이거 엄마 나 집에 있어. 난 달라고 하지, 그냥 공짜로.
알아. 들었죠? 알아야!
엄마 이번에 생일 선물 받았어, 아까. 우리 오빠한테.
어머. 엄마, 레벨이 너무 틀리잖아. 왜 그래?
브레드. 세트. 불가리. 우리 언니, 어머나, 역시, 역시 우리 로미.
노미가 수준이 틀리지.
잘 나가는 언니 틀리다, 진짜.
맞아.
우리 로미 언니 잘.
이거 진짜 주삼이야.
알았어. 안 줘도 돼, 노미야. 그거 안 풀어줘도 돼. 안 풀어줘도 돼. 알았어. 안 바꿀 거야.
1등 좋아해요.
물고기 언니.
마네킹 대회 진짜 나가보고 싶어 있을까?
전만님 안녕하세요.
어머, 우리 저기 말숙이 기숙이 요즘 안 들어온다. 말숙이, 말기숙이야.
아니야, 나 출근할 때 왔었어.
응, 진짜?
말기 오빠.
코가인 누구야?
누구 오빠 아니야?
알아?
누구 오빠 아니야?
아, 그랬어요? 감사합니다. 마네킹 어울렸죠?
헌나, 별풍선 되게 고마워.
감사합니다.
멜론 안녕, 위할.
치즈케이크 맛있다, 언니, 그지?
맛있어. 뉴욕 치즈케이크야.
おいしい、おいしい。このニューヨークチーズケーキ本当に美味しいです。 부드러운 柔らかい부드러운 이 맛.
티파니, 에르메스, 불가리, 샤넬 다 하셨네요.
어머, 다 본다.
어머, 다 본다. 체크 다 당, 어머. 체크 다 하신다.
체크 당하고 싶은가 봐. 너무.
나는 체크를 안, 어머, 어머, 체크 다 당하셨다. 어머, 빠르다. 어우, 세상에. 체크 빠르다. 에르메스, 샤넬, 불가리 다 하셨다면서. 어머.
어머나.
이쁘네요.
우리 언니 그거 있어요.
나는 썰럽스키
쌀 무슨
막 감출게요, 살짝.
알아맞혀보세요. 감사합니다. 아까 체크하신 분, 누가 체크하셨더라?
이거 저거
좀 가까이 보여주세요.
이미테이션.
이미테이션
이미테이션. 맞아요. 이미테이션. 슈퍼 코피. 전 슈퍼 코피만 해요.
우리 언니는 저기 팔찌는
아니, 제가 자체가 명품인데 꼭 명품을 걸쳐야 돼요? 슈퍼 코피를 해도 명품으로 보이면 되는 거예요.
이건 에르메스야.
어머머머머, 나왔다, 나왔다. 어머머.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 이건 티파니. 티파니, 이거는 퍼레드.
또, 그래, 그래.
근데 왜 도프레드라는 거야? 프레드, 프레, 프레드, 프레드, 프레드. 포레드가 프레드, 프레드.
그래, 그래.
요거는 뭐예요?
티파니요. 전 티파니 사랑해요. 티파니에서 아침은 당연히 티파니.
신발 보여줘.
에?
우리 언니 신발은,
저 왜 그랬어요, 진짜. 예, 같이
명품잖아.
신발은 뭐, 저 언니는 뭐,
나 4시만 원 보여줘. 창피해.
신발하고 뭐, 가방 구찌래요, 또.
우리 저기 이태원 최고의 브랜드 트윈스 좀 보여주세요. 우리 언니 저기
쌍둥이 브랜드.
CD에
응.
이태원 최고의 브랜드 트윈스.
아, 급하게 나온 거.
이해할 수 있어요. 트윈스가 어땠어요? 늘 신던데 300줄.
어머, 그래, 트윈스 이태원 최고의 브랜드인데 왜 그래요?
아니, 10만 원 준다는데,
언니 근데 카메라가 약간 삐뚤어진 거 알아요? 좀 똑바로 해주세요.
뭐, 우리 언니 또 약간 좀 뭔가 디테일하는.
어머. 아, 원피스는 저는 저기 오늘 MSGM이에요. 이탈리아 브랜드.
원피스는 저 그냥 한타. 환타 색깔.
MSGM이에요. 에르메스 색깔 있죠? 에르메스 오렌지.
맞아, MS 스타일. 스타일이라 하잖아. ST 스타일.
스타일. 원래 진짜 이게 뒤고, 이게 원래 앞이거든요? 근데 제가 거꾸로 입었어요. 이게 원래 앞이에요.
이거 이 언니가 스타일이고 또.
이게 뒤고 이게 앞인데, 왠지 이게 앞처럼 보이죠? 그죠? 내 때려가 여기 붙어 있어요. 이게 원래 뒤인데 제가 앞으로 입었어요.
무슨 한다며.
한타 본 건 아니죠?
환타를 아시는 분은 약간 우리 쪽인데.
맞아요. 맞아.
어, 어?
앞이 더 이뻐요? 감사합니다. 언니 카메라 왜 자꾸 돌아가요?
뭐라고?
뭔가 나사가 안 맞나?
어떻게 알아?
아니 이 녹차는 이렇게 식지를 않니? 아우 뜨거워라.
어디야?
최지우 나왔다. 오늘 최지우.
맞아?
하루에 한 번씩 들어요. 최지우 닮아.
알았어. 응?
그 중에 아직 덜렁이 있는 애들 있냐?
I love you.
덜렁이.
없어요.
왜?
아, 오늘 가는 거야. 10시.
어머, 우리 노미 언니 너무 이쁘다. 이게 좀 보여줘. 우리 노미 언니 증명사진 좀 보여줘요. 어머, 어머, 우리 노미 언니 증명사진 너무 이쁘다. 우리 노미 언니 증명사진.
노미야. 누가 니 사칭하고 다니더라, 이제.
노미 언니 증명사진 너무 이쁘다.
유기견.
오늘 봉사하고 있거든, 나 오늘 아침에.
가만히 안 자고 언니 철녀시네요.
진짜?
왜요?
진짜로?
잠도 안 자고 세상에. 철녀.
어디로?
네? 저기, 경기도. 진짜로.
그러니까 진짜로.
누나랑.
아프리카에요, 팀하고.
언니 철녀시다. 잠도 안 자고.
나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엄마 이거 조신하게.
네, 알았어.
어, 절대 안 까잖아.
그러면 안 돼요, 진짜로.
알잖아.
다리 저 못 묶고.
오늘 이거 처음 먹어봤는데 맛있어요. 추안도리. 이한이가 선전하잖아요, 요즘. 아마 알죠? 청정원에서. 어머, 청담도 며느리 같다, 우리 노미야. 세상에. 예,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
멋있다.
추 안도리어. 바이 청정원.
화장실 비밀번호 뭐예요? 언니! 화장실 비밀번호 뭐예요?
이러면,
트윈스도 보내줘.
어머, 뒤에 뭐가 지나갔어. 언니, 에르메스가 오늘 좀 튄가 봐요. 에르메. 귀걸이는 또 뭐냐? 언니, 귀걸이 또 어딘데요?
그냥 귀여워.
언니 팔찌 이쁘대. 에르메스 팔찌 이쁘다 하네요.
그냥
밝은 목소리.
진짜?
<laughs> 언니 귀걸이도 명품이에요? 아우, 저희는 지성과 미모를 겸비한 그런 준비된 여성이에요.
이 팝콘.
아프리카. <laughs> 아, 투제이 BJ분 닮았대. 검은색 분. CZ 누구지? CZ가 누구지?
유명한가요?
CZ 누구지?
철저히. 씨발, 뭐야?
진짜 누구? 어머, 김완선하다. 어머나.
김옥빈.
아니, 김완선. 어머나, 김완선 닮은 소리도 많이 들어봤어.
왜, 아, 내가 김옥빈 뭐.
너가 김목비. 목소리 수술했, 어머, 너도 목소리 수술, 보이스로.
했어요.
어머나, 김완선 나왔어.
누구?
나.
어머, 나 오늘 밤은 네 눈이 더 김옥빈?
네. 김옥빈 나왔어.
무서워요. 무심한 밤새 소리 부슬피 들려. <laughs> 좋아하는 둥근 다리. 어머, 전이가 옛날에 김한수 팬이었잖아요.
성우가 누구야?
빰빰빰빰빰빰 아빠 아무리 그대가 나. <laughs>
애교상 김하선 마네킹. 좋네.
내 고무줄 어디 날라갔어.
날라갔어요, 어머니.
내 고무줄 어디. 얘 내 고무줄 어디 날라갔어. 나 너무 돌았나봐.
너무 돌아.
헬라야.
어머. 아니, 그쪽 안 나요. 12가 날아가는데.
어디요?
12.
내 고무줄 어디 날라갔니?
이거
어머, 어머, 또 깼어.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일부러 사온 고무줄이란 말이야. 이거 어디로 날라갔니? 갔니?
아우, 제가 찾아드릴게요, 어머니.
나 너무 미친년에서 너무 힘들었네.
그러니까 왜 흔들었어요?
이거 어떤 거?
일본에서 나온
어디로 날라갔니, 내 고무줄? 들어봤어. 날라간 소리 들었어요. 이거 어디서 들었어요?
비싼 건가?
비싼 거 아니야. 일본
내 고무줄에 너무 흔들었나봐.
비싼 거 아니야.
없어도 되는데. 근데 날아간 거 봤어요?
아까 머리 쓰다가 날아갔잖아요.
보이네?
언니야, 여기 저기 금팔찌 좀 찾아봐라. 여기 금팔찌. 어디로 날아갔니?
아니, 엄마.
김완선 머리 하다.
팔찌 떨어진 거 아니죠? 근데 난리, 고무줄 하나 떨어지는데 난리 나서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니, 그거 그냥 묶어야 되는데. 진짜 그거 일본에서 사온 건단 말이야.
일본 사완.
그거 한국에서 구할 수도 없는 건데.
재빈이 좋아해요.
응.
아, 힘들어. 아, 제 고무줄이 날라갔어. 누가 김완선 닮았다 그래갖고 김완선 춤추다가.
<laughs> 기분이 안 돼.
진짜. 근데 옛날에 나 어제 데뷔 때 김완선 닮았다.
맞아. 닮아서 눈매가 약간.
아니, 팔찌 아니고요. 맞아, 눈매. 아, 고무줄이 날아갔어요. 제가.
고무줄 날아가는데 지금 우리가 찾고 있는 거야, 지금. 이게 먹니?
진짜 한국에서 구할 수도 없는.
아니, 이쪽에 있다가 저 날아가 다 봤는데, 어머, 전이 고무줄 날아갔으니까 저 해야겠다 했는데, 없어졌네.
어디로 날아갔는데?
에어컨 저쪽에 날아갔어요.
남포군주님?
여러분 추천 한번 눌러주세요. 프레드 날아갔어요. 그쪽, 이쪽으로 안 날아가고 저쪽으로 <laughs> 저기 어떻게 고무줄 하나 저렇게 목숨을 건다.
없다.
아, 찾아야 돼?
아니, 아니, 언니 방송하고 조심하지.
응.
이쪽으로 날아가는데. 뭐 색깔이 뭐야?
밤새.
그쪽으로 안 갔고 이쪽으로 갔잖아.
아줌마, 언니야. 내 금팔찌 좀 찾아봐. 없어.
밤색이잖아. 이쪽으로 날아갔더라고.
내 옷에 붙어있는 거 아니니?
아, 안 붙었어, 엄마.
그 뒤쪽에 있는 거 아니야?
예, 내 옷에 붙어. 아, 희한하다. 고무줄 어디로 날아갔어? 없어.
무슨 공부지?
머리에 묶고 있던 고무줄.
이거 줄게.
아니. 집에 가면 이거
뒤집어지는 거.
언니 제가 하나 사드릴게요.
일본에서.
그만 찾아 이제.
인형 고무줄.
제가 하나 사드릴게요. 그만 찾으세요.
일본 갔어요?
아니에요. 언니가 나 준 거 그대로 주면 되지 뭐.
아, 네, 줬어요.
하나 줬잖아.
하나. 아, 찾았다. 고무줄 찾았다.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일로 날라왔네.
진짜?
어머 저 어디. 어머.
뭐야, 나 이거 뒤집어지는 건데.
아니, 이거 봐봐요.
아, 그래.
아니, 딱,
깜짝 놀랐네.
어?
어머, 딱 보니까 저기 딱 떨어지네.
그냥 깜짝 놀랐네.
그냥 고무줄이야.
아, 근데 이게 좀 특이한 고무줄이 좀 봐보세요.
이게 뭐,
여기 약간 볼록볼록볼록 해가지고 머리가 잘 안 풀어.
엄마 이런 거 팔아, 한국에.
진짜? 어머, 나 몰랐어. 어디 있는
<laughs>
어머, 판이, 어머,
10개 사고.
아니, 진짜.
아, 진짜.
이거 끊어지지도 않고, 이게 쫙 달라붙어가지고, 이게 좀 봐봐. 예, 이 이음새 좀 봐봐봐, 이년아. 쫙 달라붙다가 이게 떨어지지도 않더라, 이제.
아, 목도리 하나.
어머, 저기 딱 보이니? 지금 올리브 샀나 보다.
아, 뭐래.
올리브영에서 샀나 보다, 내가.
아.
어머, 어머, 올리브영에서 사면 뭐 다 한다. 나는 일본에서 사온 거 착각했어. 올리브영에 팔아요.
올리브영 입으로 넣고 많이 팔거든요.